자, 안녕하세요. 차파는최부장입니다. 지금 토요일이고요. 8시가 좀 넘은 시간이네요. 오늘 뭐 제가 보여드리고 싶은 거는 그냥 뭐 딜러 일상 정도가 되겠는데, 뭐 오늘 좀 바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바쁜 날 찍어야지 <laughs> 평소에는 놀고 있거든요. 그래서 오늘 부산 전체에 있는 매매단지를 아마 몇 군데를 돌 것 같습니다. 9시 반에 손님이 오시고요. 11시에는 구독자님이 또 오십니다. 끝나고 대구에 있던 구독자님께서 좀 부탁드렸던 더뉴 K7 LPI 차량도 확인을 해야 되고요. 뭐 이렇게 확인하면은 뭐 하루가 거의 끝날 것 같습니다. 자, 이렇게 해서 좀 뭐 지겹지 않게 이제 편집을 해가지고 차파는최부장의 일상 속으로 초대하겠습니다. 같이 가볼까요? 미세먼지 때문에 시야가 많이 흐립니다. 지금은. 아, 여기에 차가 이렇게 없어요. 정말 주말이네요, 주말. 오늘 와이프는 아기들 2명 데리고 뭐 홈플러스에 만들기 교실인가 뭘 만든대요. 음식 만들러 가는데 우리 둘째 아이가 아빠랑 같이 가고 싶대요. 그래서 아빠는 일하러 간다 그러니까 첫째 애가 <laughs> 아빠 불쌍하다 그러는 거예요. <laughs> 엄마도 울고 나도 울고 <laughs> 얼마나 슬프든지. 돈 벌러 가야 되겠죠. 부산 시민공원이네요. 여긴가요? 부산 시민공원을 지나고 있습니다. 아주 들어가면 너무 좋은데 여름에 가면은 햇볕 때문에 어디 쉴 데가 없어. 겨울에는 뭐 춥고요. <laughs> 당연히 춥고. 자, 조금만 가면은 이제 손님하고 약속되었던 세연산 중고차 매매단지에 도착합니다. 자, 우리 술은 좀 적당히 먹어야 되겠네요. 자, 세연산 매매단지에 도착했습니다. 지금 화면에 왼쪽에 보이는 게 세연산 매매단지고 오른쪽에는 연제자동차 매매단지가 바로 붙어 있습니다.
자, 오늘 보기로 했던 차는 바로 이 차입니다. 자, 라세티 프리미어고요. 1.8 CDX 아마 고급형 정도 될 것 같네요. 자, 이 차량 하체 확인하고 전반적인 상태 확인해서 손님께 말씀드릴게요. 차는 뭐 괜찮네요. 실내 느낌도 지금 괜찮고요.
이게 문제가 전혀 없네.
아, 진짜요? 야, 미션 반짝반짝합니다, 막.
오일팬까지 다 바꾼 것 같은데.
아, 이 알루미늄 오일팬 비싸잖아요, 이거는. 크고 또. 그것만 아니면 괜찮잖아요, 사고만 아니면. 나머지, 만약에 타이어 쪽으로 먹었으면 타이어 안쪽에 부품들이나 이런 것도, 쇼바나 이런 것도 다 자기 게 아니어야 되잖아요.
나머지는 다 자기 건데 얘만
맞죠? 지금 차량 점검을 다 마쳤습니다. 다 마치고 손님이 지금 와서 기다리고 계신다네요. 미리 리프트 비어 있을 때 이제 차체 점검하고 점검한 내용은 휴대폰을 보여드리면 되니까. 지금 차 모양이 밖에서 바람이 들어오고 있어. 저 보여?
아,
그 바깥 공기가 안으로 들어오고 있다는 거거든.
예.
밑으로 한 3초 정도 누르고 세트를 3초 정도 누르고 있으면 당겨봐봐.
지금 눌러봐도 돼요.
아니, 밑으로 당겨. 세게 하지 말고 부서진다. 살짝.
그다음에
절대 그 쳐다보면서 하지 말아요.
아, 예.
<laughs>
<laughs> 풀 때는 어떻게?
브레이크 밟거나 옆에 X 버튼 있지. 자, 요 차는 계약이 이제 마무리 됐습니다. 지금 시간이 10시가 좀 넘었는데요. 요 차는 출고하고, 근데 손님이 우리 아는 동생인데 운전을 좀 못해서 운전 한번 봐주고 그렇게 가겠습니다. 준비됐냐?
예, 예.
엑셀이랑 브레이크 외웠냐? 아직 못 외웠어?
아, 아, 금방 나갈 것 같은데.
멈춰, 야, 멈추지 마. 야, 더 불안하다. 야, 더 불안하다.
아, 80.
보험가입 했죠?
예.
네.
나 벨트 매야겠다.
나 뱉어야 돼. 잠시만. 아직. <laughs> 마음 좀 됐나?
마음이 좀 됐는데.
엑셀 살짝 밟아봐. 저 왼발은 저기 위에 올려놔도 돼.
예.
이 오른발이고. 왼발을, 그렇지.
아, 왼발 위에. 아.
거기, 그렇지. 자, 이제 거의 점심시간이 다 돼가네요. 아까 그 오전에 라프 봤던 거는 계약을 다 했습니다. 하고, 동생이 와가지고 밥 한 끼 하고, 이제 그 옆에 단지에 있는 그 연산동 대산매매 단지에 갑니다. 이번에 볼 차는 올뉴 모닝이고요. 안에 오렌지 시트가 장착된 스포츠 모델입니다. 뒤에 머플러 팁도 두 개 빵빵 돼 있고요. 자, 지금 뭐 확인하시는 거예요?
사고 유무.
사고 유무. 좋다.
이 자체가 그냥 새카맣거든.
아, 그렇죠.
올교환 잘 안, 예, 올캡 열어보면,
오일캡이. 응.
먼지나 뭐 이래 좀 찌꺼기 같은 건 따로.
예, 그런 거는 없는데, 교환 잘 안 하는 차들 보면 이 자체가 그냥 새카매.
맞아요.
얘랑 똑같네. 똑같이 16년식 타이어.
4개가 다 그럼 위치 교환 한번 했네요.
예. 예. 예, 다시 했네.
그죠?
예. 누유?
오일팬에도 없죠.
예, 누유 자체가 아예 없어요.
케이스도 위에서 뭐 그런 것도 없고요.
예. 그냥 신차 수준이네, 신차 수준.
9만 킬로 탔는데?
예. 근데도 자체가
앞에 타신 분이 뭐 크게 관리 잘 하십니까?
이 정도 키로 분은 보통 여기에서 딱 오일이 맺히게 돼 있는데, 이 차는. 그 위에, 예, 미션하고 엔진 크랑크 리데나 쪽에 원래 이게 잘 누유가 오는데, 얘는 그 자체가 아예 없네.
미션 크렁크 리나에서. 엔진 맞죠? 곳에 수염이 좀 난 것 같은데요. <laughs> 자, 연산동에서 올리원이 확인하고요. 마지막에 계약은 좀 안 됐습니다. 계약이 안 됐습니까? 너무 아깝습니다. 자, 지금 이동하는 곳은 지금 12시 40분 정도 됐네요. 연산동에서 사상에 있는 내비게이션 가게를 들려서 아까 라프 구입했던 저 동생이 블랙박스를 달고 싶다 하셔가지고 해가지고 블랙박스를 달고 있는데 거기에 잠시 들렸다가 일반적으로 이래요. 완전 저가형 블랙박스가 있고 그 다음에 사람들이 뭐 많이 찾는 중고가형 블랙박스가 있는데 일반 샵에서는 25만원 정도 내외의 어떤 퀄리티 있는 블랙박스를 많이 권해드려요. 근데 저희는 중고차 업자다 보니까 또 손님들에게 블랙박스 비용까지 너무 좀 크게 말씀드리면 안 그래도 목돈 나가는 과정에서 블랙박스 비용까지 좀 추가되면 좀 그러니까 저가형을 달고 싶으신 분은 뭐 저렴한 매물을, 저렴한 블랙박스를 추천드리고, 그래도 뭐 차선 이탈이나 뭐 full HD나 화질 좋은 것들 뭐 이런 것들을 장착 원하시는 분들은 또 뭐 그에 맞는 금액대의 블랙박스를 장착하기도 하십니다. 그래서 이번에는 13만원짜리 블랙박스 2채널 달러 갔는데 그래도 얼굴 한번 비치고 말씀 얘기를 좀 하는 게 그래도 좀 잘해주지 않을까 해서 한번 찾아보고 찾아뵙고 가려고 합니다. 자, 다 왔네요. 두 녀석 저기 앉아있네요. 자, 이제 제가 있는 중고차 매매단지로 가고 있습니다. 사상에 들렸다가. 근데 이 길이 원래는 참 예뻐요. 저기 이 국토 종주길이라고 해야 되나요? 앞으로 가면 국토 종주길의 마지막 코스인 을숙도 공원이 나올 거예요. 그래서 자전거 타시는 분들도 굉장히 많이 오시고, 저도 가끔 여기서 인라인을 타곤 해요. 저희 집에서 저기 위에까지 한 20km 정도? 예, 거기까지 인라인을 좀 타고 다녔는데 지금은 <laughs> 요즘에는 시간도 없고 해서 인라인을 잘 못 타는데 그 길을 좀 많이 다녔던 길입니다.
그래서 옆에는 낙동강이고요. 또 하구둑을 지나면 바다로 연결되죠. 그래서 여기를 한번 소개시켜 드리려고 제가 가고 있습니다. 오늘 근데 날씨가 굉장히 덥네요. 외부 온도가 부산에는 지금 14도까지 올라갔습니다. 낮에는 좀 아침에는 좀 쌀쌀했는데 이제 1시, 지금 1시 10분이네요. 1시 10분 정도 되니까 날씨가 많이 풀렸네요. 여기 자전거 도로는 자전거 도로 밑에 또 인도가 따로 마련되어 있어요. 그 아래쪽에 강물 바로 옆으로 이제 산책로가 따로 마련되어 있고, 강이다 보니까 오리들이랑 굉장히 많아요. 원래 한 무리씩 막 한 20, 30마리씩 둥둥둥 떠다니고 그래요. 또 여기 강 너머에는 김해 국제공항이 있거든요. 비행기 날아다니는 것도 많이 보고, 국토 종주하시는 분들이 섬까지 아마 들어갈 거예요. 섬에 뭐 도장 받는 게 있더라고요. 편의점 옆에. 어이구, 정말 좋으시겠다. 아마 내일 일요일에는 더 많은 사람들이 아마 이 길을 지나다닐 거예요. 아마 저기 날씨만 괜찮으면은 굉장히 많은 분들이 오가고 합니다. 길이 좋네요. 자, 저는 또 매매단지를 가서 또 차를 한 대 더 확인해 볼게요. 자, 여기 신평 매매단지 도착했습니다. 오늘 볼 차는 요 차네요. 2013년 7월에 프레스티지 15만 킬로 LPG 13년 7월이니까 일반인 이전 가능한 차량이고요. 자, 손님이 흰색 차를 원하시진 않았는데 뭐 이제 옵션이 많이 들어간 차량을 원하셨어요. 그래서 이 차량 제가 사진 한 2대 3대 정도 추천드렸을 거예요. 자, 통풍 시트랑 뭐 뒷좌석, 아쉽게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가 좀 빠져 있는데, 제가 좋아하는 이은미님 노래가 정말 좋아합니다. 자, 우선은 이 차량을 끌고 저기 또 카센터 가서 차량 하차만 3대째 봅니다. 아, 점검비가 얼마야. 하루 9만원. 우선 엔진 소리가 너무 좋아요. 조용히 해보세요. 잠시만요, 이민님. 네. 엔진 소리가 너무 부드럽습니다. 15만 킬로. 네. 뭐, 15만 킬로면, 뭐, 많이 탔다 하시는 분은 많이 탔겠지만, 그래도 국산차 15만 킬로면 이제 질 좀 낫다. <laughs> 아닌가요? 좀 부탁을 드렸고요. 자, 여기 띄워져 있네요.
자, KB차 공장 왔습니다. 차 아직 안 보셨죠?
네, 차요?
네.
이 차? 대충 봤어요. 누구 차인데?
옆에 신평매매단지 차요.
아, 그러면 계속 다른 차들도 계속 올려주네, 가면, 최 부장님이.
구매 대행, 대구 손님인데 차를 좀 봐달라 하더라고요.
예.
그래서 차 보고 올리고 뭐 괜찮으면 계약까지 되겠어요?
있는 그대로. 맞죠, 최 부장님? 예?
<laughs> 있는 그대로인데 겁나서.
있는 그대로. 마을라도 보시기 많이 됐네.
나오라도?
예.
바로 시작하시죠, 사장님.
네, 안녕하세요. 네.
아, <laughs> 인사하는데 너무 안 좋은 거 보이죠?
K7. 아, 그래요?
아, 네네.
<laughs> 일단 외관은 너무 좋습니다.
자, 네.
외관 좋고 하체부터 엔진 한번 봐드릴게요.
네.
예. 터지진 않았지만은 마후라 부식이 심한 거는 심한 거고요.
네.
제가 있는 그대로 말씀을 드렸고, 뒤에 라이닝 갈아 주셔야 될 것 같고요.
네. 네. 네.
뒤에 토인이 틀어져서 지금 타이어 마모 상태는 괜찮지만 타이어 마모가 울퉁불퉁 들어가고 나오고, 네, 뒤에는 타이어 교환 및 wheel alignment, 뒤에 브레이크 라이닝 교환해야 된다 제가 말씀드릴 거예요.
네. 아. 네. 네. 네.
이 차량은 지금 엔진 오일팬 작업을 깨끗하게 잘 해놨습니다. 그래서 그 전에 조금 묻어 있는 것 같고요.
네.
요쪽으로 한번 볼게요. 요 사이를 카메라를 그쪽 보이십니까?
아니, 밖에 묻어 있는 게 뭐예요?
실리콘이에요.
실리콘을 좀 개떡같이 붙여놨네요.
예, 예, 개떡같이 붙여놓은 것처럼 제가 봐서 그 위쪽으로 이렇게 쭉 확인을 해보니까 작업하면서 묻어 있는 건데 요 위에 깔끔하게 좀 잘 처리가 돼 있죠.
<laughs> 네. 네. 아, 위에는 엄청 깔끔하네요. 네.
이 차는 엔진 오일을 갖다가 관리를 잘 해주셔가지고 그 전 차처럼 이렇게 덜덜덜 하는 소리가 없고요.
네. 네.
엔진 소리는 지금 굉장히 좋습니다. 들리시나요?
굉장히 부드럽지 않아요?
네, 많이 부드럽네요, 소리가.
약간.
엔진이나 이런 쪽에는 크게 문제될 거 없고요.
네.
간단하게 키로수해야 될 만큼 이제 이런 소모품도 뒤쪽에 그것만 살짝만 손만 봐주시면 타시는데 아무 문제 없을 것 같네요.
네. 네. 예, 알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아, 근데 진짜 출력이나 엔진 소리나 뭐 파워나 뭐 이런 거는 전혀 뒤지 않는데, 예, alignment 확실히 안 맞습니다. 지금 alignment가 조수석 쪽으로 지금 기울어져 있어요. 자, 저는 다시 원위치로 왔습니다. 요 차 그대로 해서 있는 내용 손님에게 말씀을 드리고요. 뭐 좋은 거를 뭐 부각하거나 나쁜 점을 좀 축소시키지 않는 거 다 아시죠? <laughs> 그래서 오늘은 이것으로 제 일과는 모두 마무리하는 걸로 하겠습니다. 자, 주차까지. 통풍 시트 진짜 좋네요. 제 차에는 없는데.
아, 벌써 덥다. 이제 덥기 시작했어요. 덥기 시작했어. 자, 차파는최부장에서 물러가겠습니다. 수고했습니다.